이천이십 년도 지방직 구급 건축구조 역학, 어, 역학에 관련된 문제만, 예, 해설을 하겠습니다. 이번 시험에서 네 문제 나왔죠, 그죠? 네 문제. 예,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은 뭐, 뭐, 예, 쏘쏘, 쏘쏘인데 보니까 아, 예전에 나왔던 거에 비해서는 좀 꽤 까다로워졌어요. 예. 저기 뭐 좀 쉬운 문제도 있긴 한데 전반적으로 좀 보면은 예전보다는 좀 까다로워졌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구 번 문제죠. 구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등분포 하중을 받는 철 콘크리트 보에서 설계해야 할 사항으로 틀린 것은 되어 있습니다. 등분포 하중을 받는, 예, 캔틸레버 보죠. 예, 자, 요겁니다. 자, 요건데, 예, 일 번, 어, 사 번부터 보겠습니다. 사 번 휨에 저항하기 위한 주인장 철근은 주인장 철근은 상부에 배근되어야 한다. 이게 맞죠? 이게 비엠디를 그려 보시게 되면은 비엠디가 이렇게 되죠, 그죠? 예. 부모멘트죠, 그죠? 예. 부모멘트니까 상연의 인장이죠. 예. 따라서 사 번 맞고요. 삼 번 보의 처짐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단면 폭보다는 단면의 깊이를 크게 한 것이 좋다. 맞죠? 어, 등분포 하중 왔을 때 처짐은, 예, 팔 이아이분의 오메가 L 사승이죠, 그죠? 예. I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어, I. 단면, 단면 이차 모멘트는 십이분의 비에이치 삼승이잖아. 그러니까 폭보다는 높이를 올려주는 것이 처짐을 줄일 수가 있다. 어, 당연한 말씀이고요. 이게 기본 상식이죠. 이 번 등분포 하중에 의한, 예, 보의 전단 응력은 자유단보다는 고정단에서 더 크게 발생한다. 이거 당연하죠. 왜냐하면 에스에프디를 그리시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죠? 예. 아유, 예, 죄송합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죠? 예. 마음이 급해서 그래. 예. 예, 빨간색이 에스에프, 에스에프디입니다. 노란색이 비엠디예요. 예. 그래서 직전부에서 최대 전단력이 나, 발생하죠. 예. 그래서 전단력이 가장 큰 직전부에서, 예, 더 크게 발생한다. 맞죠? 일 번 등분포 하중에 의한 휨 균열은 고정단 위치의 보의 상부보다는 하부에서, 이 정신 안 나옵니다. 휨, 휨에 의한 휨, 휨 균열, 휨 균열이 발생한다는 얘기는 이 인장에서 발생하죠. 인장. 균열이라는 것 자체가 압축에서 발생하는 게 아니죠. 인장에서 발생하는 거예요. 부모멘트를 받기 때문에, 어, 인장 영역은 상연에 있죠. 따라서 상연, 상부에서 발생한다가 맞겠죠. 일 번 틀렸죠. 십 번 가겠습니다. 어, 집중 하중과 모멘트 하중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보에서 처짐비는, 이것도 뭐 별 문제 아니죠, 그죠? 반대로 그랬네. 아, 반대로 그랬다 뭐라 할까 봤네.
집중하중이죠. 그죠? 예. 집중하중에 의해서 발생된 처짐 델타는 삼 이아이분의 피엘 삼승이죠. 그죠? 예. 이거 델타 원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지금 모멘트 하중이죠. 그죠? 자, 모멘트 하중 M이 제하가 됐으면은 공역부로 바로 가죠. 공역부로 가면은 이렇게 되고, 예. 지우고 이렇게 되죠. 예. M이죠. 그죠? 예. 이 지점이 모멘트 구하면 처짐이죠. 그래서 어, 델타 투는 마음이 급하다. 예. 델타 투는 모멘트는 이, 이 드, 어, 등분포 하중이 온 거와 똑같은 거죠. 그죠? 어, 이분의 엠엘 제곱, 그죠? 예. 이분의 엠엘 제곱, 이분의 오메가 제곱 같은 거죠. 이분의 오메가 제곱, 이분의 엠엠 제곱. 됐나요? 엠엘 제곱. 이아이는 마음속에 있는 거죠. 근데 이 M 대신에 뭘 집어넣어 주면 되냐면은, 예, 피엘, M 대신에 피엘이라고 했잖아요. 그지? 예. 이거 두 개 비교하라는 거잖아요, 지금. 예. 그러면 피엘 삼승, 피엘 삼승 날라가면 되겠죠. 그죠? 날라가, 이아이, 이아이 날라가면 되겠죠. 그죠? 예. 남아있는 것만 정리합시다. 남아있는 거. 남아있는 거 정리하게 되면은, 델타 원 대 델타 투는 뭐가 남아있냐면은, 삼분의 일 대 이분의 일이 남아있는 거죠. 다시 정리하게 되면 이거는 이 대 삼이 되겠죠. 그죠? 그다음 이 대 삼. 이 대 삼, 이 대 삼. 그럼 뭐, 저기 일 대 일 점 오겠지 뭐. 일 대 일 점 오. 어. 끝. 정답 삼 번. 델타 A 대 델타 B죠. 델타 A 대 델타 B죠. 그죠? 네. 일 대 일 점 오 되죠? 네. 이 나누면 되잖아. 그 다음에 십이 번 가겠습니다. 십이 번. 단면 계수의 특성에 관한 설명 틀린 것은 단면 계수가 큰 단면이 휨에 대한 저항이 크다. 그렇겠죠? 예. 시그마는 Z분의 M이죠. 그죠? 예. Z분의 M이죠. 동일한 하중이 왔어. 동일한 모멘트가 만약 단면 계수가 단면 계수가 커지게 되면 응력값은 작아지겠죠. 똑같은 하중에 대해서도 단면 계수가 크면은, 예, 휨에 대한 저항이 크다. 맞죠? 단면 계수는 길이의 삼승으로 나타내죠. 예, 정모, 항상 플러스 값을 가지는 것은 맞죠. 따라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거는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걸 내.